오직 말씀.
근데 여러분 미국 가면요, 그 세 마디만 알면 살 수 있습니다. 누구 만나면 hi, 뭐 툭 건드리면 excuse me. 그럼 말을 막 건드리면 말을 막 해 나한테. 그러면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는데. 근데 미국 애들이 말이 많거든요. 그런데 그 우리 집이 있잖아. 우리 아버지가 목회를 하셨는데 교회가 굉장히 작았거든요. 그래가지고 되게 가난했어요. 그래가지고 목사님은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일을 했어요. 어떤 일을 했냐면 흑인 동네, 여러분들 이렇게 뭐 드라마나 이런 거 보면 알겠지만 흑인 동네에 들어가서 이제 한인들이 장사하는 데 가서 이제 돕거나 또 이제 뭐 요양원 같은 데에 설거지 하거나, 이제 어릴 때는 별로 이렇게 많은 직업을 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그런 일부터 시작해서 안 해본 일이 거의 없어요. 한 사십 가지 직업을 해봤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돈을 벌고 이제 대학 다닐 때도 그렇게 해서 돈을 벌고 여동생도 학교를 보내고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일을 했으니까 방황을 진짜 많이 했어요. 나는 고등학교 여러분처럼 이렇게 수련회 때 이렇게 앉아서 예배 드려 본 적이 거의 없어요. 저는요. 진짜 너무너무 싫어가지고 이렇게 하나님이 너무 싫었어요, 나는. 그래가지고 그 그렇게 살고 있는데 싸움이 붙는 거예요, 계속. 이렇게 이제 나, 나도 뭐 승질이 너무 많이 나 있는 상태고 나도 뭐 온전치가 못하니까 이제 싸움이 붙고 이제 뭐 나는 살고 싶지도 않았으니까 그때 뭐 그냥 그냥 막 싸우는 거죠. 뭐 그냥 이러고 있는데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굉장히 기도를 많이 하시더니 저보러 이런 수련회를 가라는 거예요. 뉴욕에 이런 수련회가 있대. 나는 필라델피아라는 데 살았어. 뉴욕에 이런 수련회가 있는데 필라델피아는 한국 사람 별로 없고 뉴욕에 한국 사람 엄청 많아. 그러니까 나는 그 당시에 한국 사람이 이렇게 모여 이런 식으로 모여 있는 걸 한 번도 못 봤거든요. 기껏 해봤자 이십 명, 삼십 명 이렇게 모이는 것만 봤겠는데 이렇게 오백 명 정도가 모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친구들을 동원해서 뉴욕에 올라갔어요. 왜냐하면 한 사박 오일을 캠프를 하는데 한 오 일만 내가 도망가 있으면 이 문제는 해결되거든요. 그래서 난 딱 좋아. 그래가지고 이제 수련회 갔는데 오백 명 중에 이백오십 명은 여자애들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 친구 열 명이랑 갔습니다. 많은 꿈을, 꿈과 기대를 가지고. 이백오십 명 중에 이십오 명은 예쁜 여자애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엄청난 기대를 가지고 올라갔는데 여기는 은혜파밖에 없어. 그러니까 은혜를 너무 사모하는 애들이 올라와서 막 예배도 안 드렸는데도 막 찬송가 부르고 막 이상한 애들밖에 없었어. 예배를 드리는데 문제가 첫째 날부터 너무 세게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우리 알잖아요. 수련회 첫째 날은 이렇게 어느 정도 하고 우리가 또 흑 하고 이렇게 울고 그다음에 둘째 날 이거 알잖아요, 우리가. 근데 첫째 날부터 막 와, 막 뒤집어지고 막 살려달라 죽여달라 막 나는 주의 것이다 막 난리가 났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는 열 명 내 친구들이랑 맨 뒤에 앉았거든. 맨 뒤에 앉아가지고 이제 우리는 이제 딱 이제 팔짱 끼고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저것도 왜 저래 이제 이러고 있는데, 첫째 날에 그렇게 지나가고 둘째 날에 그렇게 지나가는데 둘째 날은 더 난리야. 어, 나는 더러워요, 뭐 나는 나빠요, 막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 이게 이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게 뭐냐면 애들이 회개 기도할 때 옆에 가서 듣는 거예요. 생긴 거는 멀쩡한데 이 새끼 진짜 나쁜 새끼고 막 그러더라고. 막 깜짝깜짝 놀래. 회개하는데 보니까 막 입을 다물고 막. 근데 이제 그렇게 하, 나는 이제 우린 기도를 안 하니까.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셋째 날, 넷째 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박 삼 일밖에 안 하니까 너무 아쉬운 거야. 이게 사박 오일을 하면 안 바뀔 수가 없는 거예요. 넷째 날 정도 되니까 애들이 저녁에 밥을 안 먹고 줄을 서. 그래서 우리 열 명이 오백 인분을 먹었어요. 아무도 안 먹어. 그거 다 이렇게 서 있는데 애들이 막 지네들끼리 막 기도하고 막 이미 막 눈물을 흘리고 막, 막 어떤 애는 막 어, 나는 이상해 막 찌릿찌릿해 너무 무섭잖아 찌릿찌릿해 그리고 막 이러는데, 그날 밤에 목사님이 백인 목사님이 오셔서 설교를 했는데 애들이 난리 난리 난리가 났어. 난리 난리 난리가 나가지고 목사님께서 여러분 중에 주님께 헌신할 사람 앞으로 나오십시오 이러는데 거기 야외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한 명, 그러면 대개 한 명씩 이렇게 나가잖아요. 사백구십 명이 훅 이렇게 나갔어요. 그리고 앞에서 막 손 들고 막 다, 다 살려달라 죽여달라 막 난리가 났고, 우리 열 명이 이제 뒤에 이렇게 있는 거예요. 우리도 쉽지 않아요. 여러분 이렇게 이거 쉽지 않아요. 청소년 때 우리만 이렇게 앉아 있는 게. 그 앞에서 막 난리 나고 막 죽여달라 살려달라 막 이러고. 근데 갑자기 내 친구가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내가 빨리 앉으라 그랬어요. 앉아. 그랬더니 이 새끼가 막 나도 찌릿찌릿해 하고 막 이러는 거예요. 내 친구가 나가기 시작했어. 다 나갔어. 나밖에 없어. 그리고 얘네들도 뭐 죽여달라 살려달라 하더라고 앞에 나가가지고. 그리고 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상황이 쉽지 않아요. 이러면요. 이게 청소년인데. 그리고 막 앞에서 기도를 하는데 너무나 열심히 많으신 아줌마 선생님들 있잖아. 아주머니들이 막 나를 향해서 뛰어오기 시작했어요. 여기 잡고 여기 잡고 막 기도를 하시더라고요. 불쌍한 내가 왜 뭐 내가 뭐가 불쌍해? 불쌍한 새끼 살려달라고 그러고 막 그 다음에 목사님 그래 내가 그래도 안 나가니까 목사님들이 오셔가지고 막 머리에 안수하고 막 그때부터 목사님 머리가 이렇게 빠지기 시작했다니까요. 그래서 내가 안 나갔어요. 독하지. 그리고 그 난리 난리 났는데 나는 끝까지 안 나갔어. 나중에는 강사 목사님이 사백구십구 명이 울고 불고 난리 났었잖아. 다 일어나라 그러고 뒤돌아서라 그러고 두 손을 높이 들으라 그러고 저 불쌍한 놈을 위해서 내가 뭐가 불쌍해. 근데 사백구십구 명이 나를 위해서 울더라고요. 그러더니 그래도 나 끝까지 안 나갔어요. 여기 선생님들 목사님들 계신데 여기 특별히 애들 중에 이렇게 끝까지 은혜 안 받고 막 그런 애들 있잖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걔네들은 다 나중에 저같이 목사가 됩니다. 네. 그러니까 목사 안 되고 싶으면 빨리빨리 회개하고 빨리빨리 정신 차려요. 근데 제가 그래가지고 이제 그 다음날 집에 왔는데 내 친구들은 나랑 안 논다 그러고 이제 왜냐면 지네들은 뭐 예수님 만났다나 뭐 어쨌다나 뭐 그러고 내가 너무 화가 나잖아. 내 친구들까지 다 하나님이 다 뺏어갔잖아. 그래가지고 하나님하고 제가 절교를 하고 싶었어요. 하나님하고 절교하는 방법 배운 적 있어요?
교회에서 뭐 하나님을 만나는 거는 가르쳐 주는데 절교하는 거 안 가르쳐 주잖아요. 그래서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오피셜하게 공식적으로 절교를 하려면 교회 가서 하면 되겠더라고요. 딱 교회 가서 절교. 하나님은 하나님 길 가시고 난 내 길 갑니다. 이거 하려고 내가 교회를 갔어. 교회를 가서 진짜 절교 했어요, 제가. 하나님 하나님 길 가시고 난 내 길 가자. 아, 마음 편하더라고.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나를 만지셨어요. 갑자기 막 이따만한 불이 하나 떨어지는 것 같은 거예요. 탁 떨어지고 아 뜨끄뜨끄뜨 하고 뜨끄뜨끄뜨끄 막 굴르고 내가 그러면서 옛날 생각이 하나님 다 나가게 하시면서 제 입에서 이런 말이 나와요. 하나님, 저를 사랑하지 마세요. 나같이 더러운 놈 사랑하지 마세요. 근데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너를 사랑한다. 울음 터지고 막 울고불고 난리가 났지. 그렇게 해서 제가 이제 주님께 돌아오고, 제가 청소년 때 방황했으니까 청소년 사역, 청소년 교육 전공하고 지금까지 청소년 사역하고 그렇게 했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진짜로 여러분을 사랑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 저는요, 나는 너 죽는 꼴 못 본다. 내가 대신 죽는다. 나는 죽어도 너 죽는 꼴은 못 봐. 그런데 우리가 뭘 하냐면요, 하나님에게 다가가고 나아가고 하지 아니하고 숨어요. 그리고 숨어서 하나님의 손에 잡히지 않고 내 마음대로 살고 싶어 하는 거죠. 자, 옆에 있는 친구에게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하나님이 있잖아. 계속 얘기해. 하나님이 있잖아. 너 죽는 꼴 못 보신대. 아멘. 아멘. 열 배 크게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일하시는 것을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제가 목사님이요, 비행기를 엄청 많이 탔거든요. 얼마나 많이 탔냐면요, 진짜 전 세계 한 백여 개 나라에서 집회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너무 많이, 비행기 진짜 많이 탔어요. 근데 비행기가 여러분, 그 저같이 이렇게 몸이 큰 사람한테는 굉장히 불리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제 비행기 탈 때마다 왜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만드셨을까 싶어요. 나는 이렇게 팔도 이렇게 떨어졌다가 붙였다가 이랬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비행기 탈 때는 좀 떨어뜨렸다가 이제 내릴 때쯤에서 붙이고 이랬으면 좋은데, 내 옆에 앉은 사람이 좀 날씬하면 괜찮은데 내 옆에 있는 사람도 나같이 크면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면서 저주하기 시작하고 미워하기 시작해요. 미국 가는 열네 시간 내내. 예. 별로 안 좋아요. 근데 우리가 비행기를 믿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한국에서부터 미국까지 믿고 내가 비행기를 타면 미국으로 가잖아요. 우리가 이번에 너무너무 안타깝고 너무나 속상한 일이 있었지만 대체적으로는 내가 믿는 대상의 능력을 우리가 혜택으로 받는 거예요. 여러분, 당연히 여러분 지금 자신감 별로 없을 때예요. 성적도 내 마음대로 잘 안 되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도 내 마음대로 잘 안 되고, 당연히 미래에 대한 걱정이 많을 때예요. 맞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나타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노력하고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너는 누구의 사람이냐. 나는 너무너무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고 있어. 그걸로 인생을 해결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 살아요? 그걸로 여러분들의 인생 문제 해결 안 돼요. 미안하지만 안 돼. 인생은 너무너무 그거보다 복잡해. 인생은 아픈 일이 너무 많고 속상한 일이 너무 많아. 그런데 무엇이 우리를 붙잡아 주냐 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번은 열심히 예배드릴 수 있다? 그런데 매일매일 매주일마다 열심히 예배드리는 그 사람, 그 사람 못 이겨. 우리가 하루는 기도 열심히 할 수 있어. 근데 매일 기도하는 사람 못 이겨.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신다는 걸 믿어야 돼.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아담과 같이 지금 하나님 앞에 숨어 있어요? 아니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지금 하나님을 붙잡고 있어요? 아니면 죄짓고 도망가고 숨어 있고 하나님과 상관없는 인생을 살고 있어요? 여기에 와서도 다른 친구들 다 찬양하고 은혜 받는데도 은혜 받지 못하는 나의 삶이 만약에 있다면 오늘 이 시간 그리고 오늘 하루 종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자, 따라해 보세요. 잊혀지지 않는 수련회. 이 수련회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있었던 이 CAMPKOREA, 여러분 이 캠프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뒤집어 놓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어떤 사람에게는 이 캠프가 인생의 전환점이 되니까, 어떤 사람에게는 이 캠프가 평생토록 기억되는 그 캠프가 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에게 그런 캠프가 되기를 바래요.
오직 말씀.